일어나요. 가방이 마음에 안 들어, 아가? 엄마가 여기다 도시락도 담아놨어. 응? 학교 가기 싫어요. 잉, 학교 싫어요. 루루 학교 안 갈래요. 왜 학교를 안 갈라 그래? 학교 가면 친구들도 있고 재밌는 것도 있고 놀이터도 있는데 우리 애기 학교 안 갈래? 학교 가자, 있나? 음, 왜 학교 가기 싫어? 왜 싫어? 음, 그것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 싫은 것 같아요. 밖은 추워요. 그 엄마 갔다 오- 엄마랑 같이 나가면 되지. 엄마랑 옷 갈아입고 올 때까지 혼자서 놀고 있어요. 텔레비전 보고 있어. 엄마 가서 옷 갈아입고 올게. 좀만 있어봐. 어구, 똥고양이 뭐해요? 오, 오, 세상에. 엄마가 루루 도시락 싸, 싸준다고 여기다 도시락 넣어놨더니 거기서 그걸 빼먹고 있었어요. 대단한 고양인데?